존경하는 서동욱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원의 도시 순천 출신 한춘옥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의안번호 제317번 후쿠시마 선박 평형수 국내 배출 저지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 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관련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배의 무게중심을 잡기 위해 싣는 바닷물을 평형수라고 합니다. 그런데 원전 사고가 있었던 후쿠시마 인근 바닷물로 채워진 평형수가 우리나라에서 배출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정부는 방사능 수치를 다 검사했고 문제 없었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 김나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5년 5개월 동안 일본 후쿠시마현 인근 평형수를 싣고 출발한 화물선들이 우리나라 항구까지 들어와서 그대로 배출했습니다. 후쿠시마현을 포함해 지바현, 이바라키현, 미야기현 등 모두 6개 현에서 싣고 온 평형수로 321만 톤이나 됩니다. 정부가 오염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후쿠시마현과 미야기현에서 온 배도 37척, 약 12만 톤의 평형수를 내보냈습니다. 일본 배는 물론 우리나라 국적 화물선도 포함돼 있습니다.
앞서 보셨듯이 5년 5개월간 약 600만 톤의 일본 후쿠시마 원전 인근 해수가 일본을 오가는 화물선박의 평형수로 주입된 후 국내에 배출되었습니다. 정부는 우리나라 인근이나 영해에 들어오기 전에 적절한 장소에서 버리고 다시 교환해서 들어오게 하는 관할 수역 밖 교환 후 입항을 조치하여 오염수 유입을 원천 봉쇄 중이라고 여러 차례 강조했지만 정작 일본 선원들은 교환 후 입항 공고에 대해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어 실효적인 조치인지 의문스럽습니다. 게다가 정부가 2020년 9월부터 지난해 말일까지 후쿠시마와 미야기현의 해수 주입 선박을 전수조사하겠다고 했으나 사실상 해수를 주입한 뒤 국내항에서 배출한 36척의 선박 중 방사능 농도 조사는 단 12차례 수준에 그쳤습니다. 이는 교환 후 입항 신고 선박을 제외한 결과라지만 서류상으로만 교환 신고를 하는 등 각종 꼼수가 만연한데도 우리 정부에서는 곧이곧대로 일본의 입장만 믿고 최소한의 조치인 방사능 농도 조사조차 제대로 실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작은 물방울이 모여서 바다를 이룬다는 노족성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아무리 무한한 바다라고 해도 600만 톤은 결코 적은 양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티끌만큼의 오염수도 언제 태산이 되어 우리 국민에게 어떤 악영향을 가져올지 모를 일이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우리 바다는 일본 방사능 오염수의 하수구가 아닙니다. 이제라도 더 이상의 오염수로 인한 피해가 우리 국민에게 돌아가지 않도록 본 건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